자, 예수는 어떤 거 먼저 하실까요? 예수 나를 오라하네?
어, 그거
예수 나를 오라하네? 예.
어,
야, 참, 트럼펫 소리가 진짜, 진짜 좋네요.
이런 건 참 멋있는데 아직도 이렇게 기술 발휘가 제대로 안 돼.
아, 예. 아, 지금 뭐 배우신 지가 지금 뭐 몇 년 되셨다고 지금 또 연세가 있으신데 이걸 배웠으니 보통 일이 아니죠.
<laughs> 그저 노래가 된다는 게 <laughs>
예? 그렇죠. 이게 소리 노래권 내기도 힘든 건데 이게.
아,
자, 마지막으로 나 같은 죄인하고, 예, 마치겠습니다. 야, 연속으로 지금 두 곡씩,
제 입이 얼얼합니다.
예, 세 곡을 부르니까, 세 번을 부르니까, 예.
<laughs>
아, 아니 지금 누가 처음 듣는 분은 아니 이 어르신이 지금 옛날에 무슨 군악대를 하셨나 아니면 무슨 밴드를 하셨나?
아유, <laughs>
근데 이게 지금 연세가 몇 세에 시작하신 거죠?
글쎄요.
시작을?
이게 하나, 그렇죠.
70 넘어서 시작하신 거예요?
이거 배운 지가 한 3년 됐나 봐요.
야, 70 넘어서 3년.
응.
<laughs> 야, 이거 진짜.
그러니까 75 이상에 이제 부른 거죠, 말하자면.
야,
예, 예.
75세 시작하신 거라고요? 이야, 정말 기적이다, 기적.
그렇게 70 넘어서.
아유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